사랑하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고단한 하루를 보내신 성도님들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쉼의 시간, 평안함을 얻는 시간, 도전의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음, 여러분은 사계절 중에 어느 계절을 좋아하시나요? 각 계절마다 특징이 있어서 모든 계절이 다 좋아요라고 말씀하시는 성도도 있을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어쩌면 이렇게 특징이 명확하고 한 계절 한 계절이 너무 귀하고 소중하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인생에는 봄과 같이 새롭게 시작이 되는 시간도 있고 무더운 여름처럼 열정적으로 살았던 시간도 있으며 가을처럼 자신의 삶을 반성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도 하고 겨울처럼 매서운 추위에 몸을 조금 웅크려하는 것처럼 낮추할 때도 있습니다. 사계절을 잘 지내고 난 나무는 더 푸르르고 싱그러워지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성숙해져 가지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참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런 일 저런 일도 있지만 하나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만들어 가신답니다. 우리는 연약함, 무능함, 그리고 죄된 본성도 있지만 그런 나를 아시고 자녀 삼아주신 주님을 믿고 하나님을 더욱더 많이 사랑하십시오. 하나님과의 사랑이 깊어지려면요, 더 많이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해야겠죠. 더 많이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더 많이 의식하고 삶이 예배가 되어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아주 근사하게 만들어 가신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나도 모르게 인생을 망치는 사소한 습관이 있지 않는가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홍현태 씨가 쓴 괜찮다고 아무렇지 않은 건 아니다. 그 책에 보면 나도 모르게 인생을 망치는 사소한 열한 가지 습관에 관한 글이 쓰여져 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일 번, 타인의 실패를 보고 즐거워하는 습관. 우리는 드러내놓고 하하호호하지는 않지만 나와 경쟁 관계에 있는 사람이 실수를 하고 무능함이 좀 드러나면 은근히 즐기는 습관이 있다면 자신의 인생을 망치고 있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이 번, 타인 앞에서 하지 못하는 말을 뒤에서 하는 습관. 수근수근 험담이죠. 남의 말을 하고 다니는 수근수근하는 습관은 자신의 인생을 어둡게 하는 습관이죠. 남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건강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부부 사이에서도 남의 부부와 남의 집 이야기를 하면서 부부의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이야기로 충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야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아세요? 자신의 이야기는 못하고 남의 이야기만 하는 사람은 상대방이 그리 좋아하지 않고 피곤하게 만든다는 것을요. 삼 번, 무슨 일이 생기면 핑계나 자기 합리화라는 습관. 남 탓이죠. 변명, 핑계, 자기 합리화는 발전 없는 인생으로 만들어 간답니다. 인정하고 되돌아보는 습관을 갖게 되면 발전이 있겠지요. 사 번, 기분이 태도가 되어 타인을 감정 쓰레기통으로 사용하는 습관. 좋지 못한 습관입니다. 자신의 기분을 타인에게 쏟아버리는 사람. 본인의 화를, 문제를 본인과 상관없는 제삼자에게 쏟으면서 그 상대방을 감정의 쓰레기통으로 만들어버린 사람. 하나님 보시기에도 참 안 좋은 사람이죠. 물론 마음이 화가 나고 슬플 때 누군가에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좋습니다. 하루 종일 직장 상사에게 스트레스를 받고 와서 사랑하는 아내에게 나 이러이러해서 화가 났다 하며 위로받고 싶어서 하는 말은 좋지요. 그런데 그렇게 위로받고 싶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사람을 화풀이 대상으로 삼으면 안 됩니다. 인생이 망가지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오 번, 배고프지 않아도 배달 앱을 켜 음식을 먹는 습관. 여러분 어떠세요? 배달 앱뿐 아니라 핸드폰을 손에 놓지 못하고 이유 없이 뒤적뒤적 거리는 습관. 인생 망치는 습관 맞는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며 열등감을 가지거나 무시하는 습관. 비교의식을 갖게 되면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게 되고 항상 긴장하고 우울하고 화를 가슴에 품게 되는데요. 배우려고 하지도 않는 발전 없는 인생이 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리스도인들은 금그릇, 은그릇, 질그릇을 만드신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분명 나보다 괜찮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을 그대로 인정하면서 좋아해야 합니다. 이런 마음이 되려면 지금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을 과분하게 느끼셔야 하지요. 과분하게 받은 것이 없다고요? 아니죠. 구원을 받았다면, 천국을 소유했다면 우리 모두는 과분한 은혜를 받은 인생입니다. 칠 번, 무엇인가 잘 되지 않을 때 나의 노력보단 환경을 탓하는 습관. 자신을 반성하지 못하고 날씨 탓, 사람 탓, 나라 탓, 환경을 탓하는 습관은 인생 망치는 습관이죠. 이렇게 환경을 탓하는 습관을 갖게 되면 환경에 지배당하는 인생이 되는데요. 여러분, 환경은 항상 변하고 예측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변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에 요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반성할 것은 반성하고 도전할 것은 도전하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합리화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 해결책을 찾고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인정하고 싶지 않는 것들도 받아들이고 정직하게 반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덟 번째네요. 무엇인가를 목표로 정했을 때 말로만 하겠다고 다짐하는 습관. 좋지 못한 습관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로만 순종하는 그리스도를 향한 경책의 말씀을 하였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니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실천 없이 순종 없이 말로만 하는 생활 습관, 인생이 망쳐가는 습관이죠.
아홉 번째, 내가 싫어하는 사람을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는 습관. 편견이죠. 하나님의 지혜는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의 지혜가 무궁무진하다는 걸 내가 믿고 있다면 지금 내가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나의 편견과 좁은 생각으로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어가는 어두운 인생이 아니라 독수리와 같이 날아오르는 인생이 되어야 하겠지요. 열 번째, 타인의 슬픔에 충고를 건네는 습관. 가르치려고 하는 습관이죠. 나의 생각을 주장하는 습관을 버리고 들을 수 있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이 말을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라는 말로 누군가에게 권면을 하려고 한다면 그 말은 안 해도 괜찮습니다. 잦은 충고가 그 사람에게는 유익이 되지만 정작 본인에게는 유익이 되지 않을 수 있답니다. 충분히 듣는 습관을 갖는 것은 풍요로운 인생을 만들어가는데 아주 중요하답니다. 열한 번째, 타인의 의견에 그거 아니야 라고 쉽게 부정하는 습관. 속단하는 습관이지요. 단정 지어버린 습관은 귀한 기회를 놓칠 수 있는 좋지 못한 습관이며 잦은 실수를 하게 되는 습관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고 충분히 의미를 파악하고 결론을 내려도 늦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이라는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나의 말이 정답이다라는 생각은 항상 내려놓고 겸손한 마음으로 들으려고 하고 배우려고 하면 달리 생각할 수 있는 생각의 유연성을 갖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신가요? 혹시 나에게는 인생을 망치는 좋지 못한 습관은 있지 않나요? 있다면 고쳐보실 용기가 생기셨나요? 할 수 있습니다. 저도 고칠 것입니다. 우리 같이 고쳐요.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는 인생, 멋진 인생, 근사한 인생으로 살아봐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남의 인생에 대하여 관여는 잘하는데 정작 나의 인생이 망쳐져 가고 있음을 깨닫지 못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비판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며 비교하며 살고 있습니다.
듣기보다는 말하기를 좋아하고 지적하고 가르치는 걸 좋아하며 나의 삶은 엉망임에도 다른 사람의 삶을 보면 추궁하였습니다. 누군가에게 권면하는 삶, 참으로 복된 삶이지만 먼저 내 자신을 비춰볼 수 있는 은혜가 항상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시고 순종의 삶을 살게 하시며 항상 겸손히 기도의 사람, 섬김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의 감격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마음 안에 긍휼의 마음이 넘쳐나게 하사 영혼을 바라보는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과 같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겸손히 주님 잘 섬기겠습니다. 나의 사랑 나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